안녕하세요. 저는 하랑 리포터 민경입니다. 오늘은 어르신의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손체조를 배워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오늘 손체조 중에 워밍업 단계를 알려드릴 김승신입니다. 뇌세포 중 3분의 1이 손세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손을 일상생활에서 많이 활용을 해야 치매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우선 워밍업 동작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. 다 따라해보세요.
네.
첫 번째 동작은 오른손을 쥐었다 폈다, 쥐었다 폈다, 왼손을 쥐었다 폈다, 쥐었다 폈다 하면 됩니다. 두 번째는 손을 쭉 앞으로 뻗어서 위로 쭉, 아래로 쭉, 위로 한 번, 아래로 한 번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주면 되고, 그 다음으로 손가락 하나하나를 이렇게 조물조물 감싸줍니다. 하나, 둘, 셋 이렇게 하면서 양손 다 해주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는 손끝치기를 하면 되는데요. 손끝치기로 이렇게 반복을 해주시면 워밍업이 끝이 납니다.
쉽네요.
지금부터는 이제 제가 메인 손 체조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양손을 펴고 오른손은 주먹을 쥐고 왼손은 편 상태로 시작을 합니다. 그 다음 거꾸로 운동을 하는 건데 오른쪽 손은 오른쪽 새끼손가락은 펴고 왼쪽 엄지손가락은 접고, 그 다음 네 번째 손가락을 펴고 두 번째 손가락을 접고, 이렇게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까지 하시고 다 하시고는 그 반대로 하면 됩니다. 반대로 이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이렇게 다 하시고는 계속 이걸 반복해 주시면 되는데, 처음에는 굉장히 잘 안 되는데 천천히 시작해서 조금씩 속도를 올려가면 됩니다. 이렇게 손 운동을 하면 단순한 워밍업 동작보다 훨씬 더 많은 뇌세포들이 움직이면서 뇌세포가 더 활성화돼서 이제 치매 예방에 상당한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
오늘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손체조를 배워봤는데요. 여러분들도 한 번씩 따라해보시고 주변 어르신들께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안녕.